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동물타워배틀. 동물들을 높게 쌓아볼 거예요. 구독! 브레멘 음악대처럼 동물들을 쌓으면 될까요? 저는 5번이나 졌습니다. 받침대 위에 상대방이 먼저 쌓는군요. 돌려서 내려놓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떨어지지 않으면 성공입니다. 저는 오릭스? 이렇게 걸면 <laughs> 걸려고 한 건 아니고 아직 컨트롤이 제대로 안 돼서 자꾸 떨어뜨려요. 친구 코알라는 어디에 떨어뜨릴까요? 안 누르는 건가? 저기 있으면 코알라가 굴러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1승을 한다고? 자존심 상해. 저도 잘하고 싶어요. 다음 게임은 80승 88패. 엄청나게 게임을 했군요. 기린을 저쪽에. 오, 기린 떨어지지 않네요. <laughs> 굉장하잖아. <laughs> 저런 사람과 붙다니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? 저는 편편하게 말을 돌려서 이쪽에 내려놓을 겁니다. 시간이 지나면 오, 코뿔소. 코뿔소는 안 붙게 내려놓는구나. 엄청 작다. 아기 염소는 이쪽에 <laughs> 안정적으로 올려뒀습니다. 또 기린이 나왔다고? 이번엔 기린을 어떻게 놓을까요? 아, 저기에 제가 많이 보고 배우겠습니다. 잘 내려놓잖아. 제 동물은 고릴라예요. 고릴라를 이쪽에. 기린이 뒤집히진 않겠죠? 안 흔들린다. 다음은 바바리? <laughs> 저렇게 내려놓나? 저는 얼룩말이에요. 그럼 저는 여기 사이에 끼워보겠습니다. <laughs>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얼룩말 쪽에 무게를 더 주면 안 되겠다. 상대방 타조는 그렇지, 왼쪽에다가 안정적으로 내려놨잖아. 피라미드처럼 내려놓고 있어요. 제 손은 <laughs> 무게를 못 버티지 않을까요? 기린에 걸리지 않을까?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1초밖에 안 남았다. 안 돼! 이러면 내 구르르 굴러서 <laughs> 역시 제 손은 못 세웠군요. 이럴 수가. 또 졌다. 이번엔 꼭 정정당당하게 승리하겠어요. 코뿔소는 안전하게 받침대 위에 내려놓고, 받침대가 좀 짧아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일까요? 친구 돌고래 잘 내려놨다. 제 북극곰은 왼쪽에 놓겠습니다.
<laughs> 팬더다. 팬더를 바로 위에? 저렇게도 꽤 안정적이잖아. <laughs> 저는 병아리예요. 엄청 쬐끄맣네. 가운데 아무데나 놔도 되지 않을까? 좋았어. 북극곰. 또 팬더 위에 놓는다고? 우와! 기울었지만 괜찮은 건가요? <laughs> 내 호랑이는 북극곰 위에 안 되겠지? 저는 가운데다가 놓고 싶은데. 들어가려나? 제발. 오, <laughs> 안 흔들렸다. 친구 당나귀는 오른쪽에다 두려고? 그래, 북극곰이 좀 불안했죠. 그렇담 저의 당나귀는 가운데쯤에 놔야겠죠? 여기? 북극곰 밀지마. <laughs> 북극곰 떨어질지도 모른다고? 생각보다 꽤 재밌습니다. 판다 크다. 판다 그 위에 올린다고? 에이. 진짜? 앞쪽으로? 오, <laughs> 엄청나다. 저는 말입니다. 말 왜 이런 자세 하고 있는 거야? 저는 이렇게 해서 여기 사이에 끼울 수 있을까? 떨어지려나? 제발. 오! <laughs> 최고예요. 친구는 기린이네. 기린. 각도는 맞아 보이는데? 우와! 북극곰 떨어진다! 떨어진다! <laughs> 아, 이모트 할 수 있구나. <laughs> 승리다운 승리네요. 드디어 이겼습니다. 좋아. 그리고 가까운 친구와 겨룰 수 있더라고요. 저는 타조부터 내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상대방 얼룩말은? 그래, 아직 동물이 작다. 이번엔 표범. 표범은 이렇게 떨어뜨리면 괜찮을까요? 모양을 맞춰서 잘 끼워 넣으면 돼요. 코끼리가 아마 제일 클 거예요. 코끼리 잘라야 돼. 역시 <laughs> 발끼리 끼워 넣으면 <laughs> 기린 어쩌지? 기린 꺾어야 되나? 놀 데가 없는데. 코끼리 위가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? 긴 다리로 걸려줘! 제발! <laughs> 이게 되네. <laughs> 굉장하잖아. 친구의 코알라는? 고개 잘못 놓으면 기린이 무너진다, 무너진다. 무너지나요? 렉인가요? 무너지나요? <laughs> 제 기린은 살았습니다. <laughs> 승리! 생각보다 재밌군요. 저와 실력이 비슷하니까 이기는 맛이 납니다. 제 낙타부터 내려놓을게요. 발판이 이건 좀 넓어 보이네. 동물이 작은 동물이 나와서 그런가? 이게 발판 크기가 다른 게 맞는 것 같아요. 친구 돌고래는 한 바퀴 굴렀습니다. 제 독수리는 여기? 오, <laughs> 날개가 안정적이다. 레서판다. 내려놓을 때 조심해야 해요. 저는 판다 너무 큰 거 아니야? 오른쪽에 안정적으로 착지했습니다. 친구의 당나귀는 쪽에? 오, <laughs> 저도 레서판다. 레서판다 작으니까 아무데나 놔도 되겠지. <laughs> 친구의 치타는 놀 데가 많은데. 아, 바꿨구나. <laughs> 레서판다만 3마리야. 저는 <laughs> 이 뭐지? <laughs> 여기 괜찮을까? 제발 걸려라. 오, 안 넘어갔다. <laughs> 친구의 코알라는 그쪽에? 어디에 놓을 거야? 돌리지 않고 놓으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들어갈까요? 밀었다. 밀렸다. 제 동물이 떨어지면서 탈락입니다. 다시 다른 친구와 겨뤄볼 거예요. 이름도 없다고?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나요? 전 처음에 시작했을 때 5번 연속으로 졌습니다. 규칙을 대충은 알았지만 이게 생각보다 잘 굴러떨어지더라고요. 오, 판다! <laughs> 멋지게 버텼군. 저는 북극곰 판다 위에 쌓겠습니다. 안정적이지. 오릭스. 저는 호랑이에요. 호랑이 곰 위에 올리면 안 될 것 같은데. 발판이 괜찮을까요? 오, 뿔을 밟아서 안정적이에요. 범고래 너무 크다. 범고래를 저쪽에 올린다고? 굉장하잖아. <laughs> 저의 알파카는 어떡하지? 돌려서 여기 북극곰 위에 놓고 싶어요. 제발. 안 굴러 떨어졌다. 좋았어. 상대팀의 타조는? 타조 머리를 끼우려나? 우와, 엄청 <laughs> 정교하게 잘 놓잖아. 아, 저 코끼리. <laughs> 코끼리는 못 놓을 것 같아요. 아기 염소 됐다. 좋았어. 아기 염소 정도는 타조 다리에 끼워 넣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좋아. <laughs> 이 다음이 문제인데. 친구도 염소잖아. 염소? 범고래.
걸리진 않았지만 안전했어. 제 고릴라는 이제 불안하지 않습니까? 범고래 지느러미에. 제발 걸려라. 이쯤에서 오! <laughs> 성공! 이렇게 아슬아슬 높게 쌓을 수 있다고? 자, 상대편의 코뿔소는 어떻게 될까요? 100% 왼쪽으로 굴러 떨어지지 않네? 뭐야, 이렇게 높이 쌓는다고? 제 호랑이는? 제 호랑이도 중심만 잘 잡으면 여기? 오, 안 떨어졌다. 꽤 높아졌어요. 친구의 순록은? 뿔을 끼워서? 아! 굴러 떨어졌다. <laughs> 저의 승리입니다. 재밌네. 오늘은 여기까지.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